사도행전 11장 23절. 기존 한글 성경을 제가 먼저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 11장 23절입니다.
네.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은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원전 직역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그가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며 컴마 모든 사람에게 견고한 마음의 목적으로 주님께 붙어 있으라 권하니 세미콜론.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원전 직역 성경 안디옥 사본에서 직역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읽어드릴게요. 그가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며 컴마 모든 사람에게 견고한 마음의 목적으로 주님께 붙어 있으라 권하니 세미콜론. 최소한 5개가 번역이 잘못됐네, 그죠? 자, 그러면 무엇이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제일 앞에 있는 그가 왔어라는 이 그가는 바나바를 말합니다. 그죠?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가 파송하여 지금 아니 예루살렘 교회가 파송을 하여 안디옥 교회의 이방인들이 전도가 많이 된다고 하니까 사실을 확인하라고 예루살렘 교회가 파송한 겁니다. 그래서 안디옥에 와서 이 말이죠. 뭐 안디옥에 이르러라고 번역되어 있는 기존 한글 성경도 틀린 건 아니니까 그거는 숫자를 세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며 컴마 하나님의 은혜가 그 교회 안에 안디옥 교회에 넘치는 것을 보고 기뻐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오늘 새벽기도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라. 다른 거에 기뻐하지 말고 성도가 뭐 내가 좀 돈을 많이 번다든지 나에게 유익이 많이 온다든지 뭐 그런 거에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말고, 아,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넘치고 놀랍구나 하는 것을 보고 기뻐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모든 사람에게 굳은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라고 기존 한글 성경은 그렇게 번역되어 있지만은 직역을 해보면 모든 사람에게 견고한 마음의 목적으로, 견고한 마음을 가지는데 그게 어떤 이유나 목적이 없는 게 아니고 견고한 마음을 딱 가져야 될 목적이 있다는 거죠. 그 목적으로 주님께 있으라. 주님께 가까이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주님께 있으라라는 말은 뭐 머물라라는 말과 약간 유사한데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주님께 붙어 있으라는 말이 더 직역입니다. 그리고 권한이 세미콜론. 그래서 총 5개가 정확하게 틀린 겁니다. 자, 기뻐하며라는 다음에 컴마가 없는 거, 모든 사람에게 견고한 마음의 목적으로라는 단어, 견고한이라는 단어가 빠졌고 마음의 목적으로라는 단어도 빠졌고 주님께 붙어 있으라, 붙어 있으라는 단어도 네 번째 빠졌고 맨 마지막에 세미콜론도 빠졌다. 그래서 한 단어의 구절에 5개 정도가 오역이 왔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오역이 온 것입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약간 상세하게 강의를 해볼게요. 사도행전 11장 23절입니다. 자, 거기에 원전을 직역을 제가 하고 있는 걸 그대로 읽어주면 그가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며, 그가는 바나바를 말합니다. 자, 어제 아침에 바나바가 누군가는 설명을 다 드렸어요. 사도행전 4장 제일 끝부분의 두 구절을 보면 바나바가 구브로라는 섬의 사람 출신이다 라고 소개되어 있고, 이 바나바는 레위인이고, 바나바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밭을 팔아가지고 사도들 앞에 그 모든 것들을 내어 놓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나바가 보통 사람들은 사도행전 11장에 바울과 목회를 같이 했던 바나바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런데 상세히 찾아보면 이 바나바가 바로 바울과 같이 안디옥에 와서 목회하고 세계 선교를 같이 했던 마가 요한의 삼촌인 바나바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 원래 본명은 요셉이고 사도들이 그를 바나바라고 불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명은 요셉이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오늘 본문 사도행전 11장 23절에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했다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이 은혜라는 헬라어의 하리스라는 이 단어가 뜻이 무엇이냐면 가치가 없는 자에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긍휼, 자비를 하리스라고 그럽니다. 내가 뭐 대단하고 내가 자격이 있고 가치가 있어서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사랑할 만한 자격이 전혀 없는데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게 구약 성경에서 가장 잘 나타내주고 있는 은혜가 뭐냐면 호세아서의 고멜이라는 여자가 나타납니다. 그죠? 호세아가 선지자의 이름이죠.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이럽니다. 호세아야, 너가 저 고멜이라는 여자하고 가서 결혼해라. 그러고 아기를 낳고 살아라. 이러니까 이 고멜이라는 여자가 정상적인 여자가 아니에요. 매일마다 남자를 바꾸어서 잠자는 여자예요. 말하면 창녀야, 창녀. 하나님, 나는 저런 여자하고 결혼할 수 없어요. 제가 우리 집안이 아주 좋고 선지자인데 어떻게 내가 저런 여자와 결혼할 수 있습니까? 이러니까 하나님이 아니야. 가서 저 고멜이라는 여자와 결혼해가 애기 낳고 살아. 하나님이 계속 강요를 하니까 호세아가 반대를 하고 반대를 해도 하나님이 너무나 완강하시니까 할 수 없이 결혼을 해가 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이 고멜이 누구냐? 바로 너의 나라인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온갖 좋은 것을 다 베풀고 이스라엘을 구속하기 위하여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셨는데 그 메시아를 죽였던 자가 이스라엘이다. 그래가지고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애굽이라는 이집트라는 그 막강한 나라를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하지 아니하고 거기로 도망가고, 그러니까 마음이 자꾸 이 남자 저 남자에게로 바뀌는 고멜과 똑같이 이스라엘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아니하고 이집트로 향하는 것과 똑같다. 하나님이 그거 설명하려고 고멜에게 결혼을 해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면요, 이 호세아는 자기 민족을 깨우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 인생이 너무나 희생을 당한 거죠.
하나님이 오늘도 이 호세아에게 명령하는 것 같이 우리에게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볼 것 같으면요, 너무나 처참하고 너무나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는 거예요. 이 한국 교회가. 한번 보라고 지금요. 그냥 우리나라가 어려움이 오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 선조들이 피 흘려 세운 이 나라를 우리가 언제 잘 살았다고 지금 너무나 호요식하고 살 뺀다고 정신이 없고, 그렇게 70년도 80년도에 뜨겁게 기도했던 교회가 새벽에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는 자가 거의 없고, 금요일 철야에 나와서 하나님께 울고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던 그 성도들의 기도가 없고, 그렇게 산마다 있던 기도원이 막 차고 넘쳤던 그 기도원이 문을 다 닫아버리고, 그러니까요, 너무나 잘 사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지 아니하고 건강이 최고 신이 되어 있고 물질이 신이 되어 있고 이 세상의 쾌락이 신이 되어 있는 이 대한민국이 바로 고멜과 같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사도행전 11장 23절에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여 스데반의 순교 사건으로 온 2만 명이 넘는 대교회가 다 뿔뿔이 흩어진 거예요. 그거를 흩어짐의 역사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잘 되고 있을 때에 어려움을 줍니다. 교회를 확 흩어버려요. 흩었는데 그 흩어진 자들이 점점 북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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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오다가 시리아에 있는 안디옥이라는 데에 모였던 이들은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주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 교회가 이방인들이 차고 넘치는 교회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를 파송하여 지금 11장 23절에 그가, 이 말은 바나바가 안디옥에 와서 하나님의 뭐를 봤다고요? 은혜를 보고 기뻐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 교회에 넘치면 그 교회는 놀라운 운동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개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야 그 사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없으면요, 그 개인이 망하는 것이고 그 가정이 망하는 것이고 교회가 망하는 것이고 나라가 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대한민국을 향하여 바라볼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야 오늘도 이 대한민국이 회생할 수 있고 살아날 수 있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날마다 회개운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려면요, 하나님, 하나님, 내가 내 마음이 물질로 빼앗기고, 내가 쾌락에 빼앗기고, 내가 이 세상의 정욕에 빼앗기고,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아니하고 다른 곳을 더 중요시하고 우선순위를 바뀌었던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라고 하는 회개운동이 일어나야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에 넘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야 그 다음에 참된 평화와 평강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항상 편지를 보낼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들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한다 라고 평강이 은혜 다음에 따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은혜가 없으면 평화와 평강이 따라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순서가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바나바가 안디옥에 가보니까 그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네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것을 보고 기뻐했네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예안교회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여기에 들어오는 모든 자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넘치고 그것을 보고 기뻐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뒤에 보세요. 모든 사람에게 그냥 주께 함께 있으라 이런 게 아니고 원어를 직역해 보면 모든 사람에게 견고한 마음의 목적으로 붙어 있으라. 목적이 없으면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인생의 목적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면요, 인생의 목적이 있는 겁니다. 목적과 목표는 다릅니다. 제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때 책에 이렇게 딱 나왔어요. 입시 공부하는데 책에 딱 이렇게 나와요. 목표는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다. 딱, 그게요, 머리에 딱 박혔어요. 목표와 목적은 다릅니다. 결혼은 목표예요. 목표. 내가 사업에 성공하는 거 목표예요. 자, 목표를 이루고 나면 처음에 결혼할 때는 나 한 15평짜리 아파트만 있으면 너무 좋겠어. 그래 살아보라니까. 살아보면요, 애기 낳고 살아보면 15평이 너무 좁아요. 그러면요, 20평 정도만 되면 너무 좋겠다. 살아보면요, 그것도 좁아요. 자, 이렇게 점점 바뀌어가는 것은 목표입니다. 목표. 그 목표가 달성이 되면 그 다음 목표를 또 이루어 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런데 목적은 다릅니다. 영어로 말하면 purpose라고 그래요. 이 목적은 유일한 거 하나입니다. 내 인생 전부를 다 걸고 나라는 배가 부산항에서 출발해서 어디로 가느냐가 목적입니다. 목적. 목적이 없는 배는 바다에서 유리하며 방황하다가 풍랑을 만나고 큰 파도를 만나면 침몰하여 빠져들어가는 것 같이 목적 없는 인생은요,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수를 안 믿으면 인생의 목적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목표는 있을 수 있겠죠. 금방금방 수정하고 또 목표 달성하면 그 다음 거를 하는데 목표와 목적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러면 목적이 뭡니까? 우리의 목적은 복음을 위해 사는 것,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 내 인생을 다 거는 것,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다고 했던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 목적이 딱 정확하면 그 사람은 흔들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나바가 모든 사람에게 견고한 마음의 목적으로 주님께 붙어 있으라 권하니 라고 하고 세미콜론이 마지막에 딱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성경이 한 구절 한 구절을 보는데 아주 지금 한글, 기존 한글 성경하고 안디옥 사본에서 제가 원전으로 직역하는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권한다라는 이 말이 헬라어 단어가 보혜사 성령이라는 단어와 동건어입니다. 똑같은 뿌리에서 나온 단어예요. 마지막만 딱 다르고 의미만 다르고 보혜사 성령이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견고한 마음의 목적으로 주님께 붙어 있으라 권한다. 이 권한다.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라고 하는 걸 권한다고 하잖아요. 요 권한다는 단어가 보혜사 성령이 오늘도 아침에 우리를 깨워가지고 우리 피곤한 몸을 깨워서 아무것이야 요렇게 요렇게 기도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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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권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성령의 권하심을 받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린도전 사도행전 11장 23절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갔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성도들에게 모든 사람에게 견고한 마음의 목적으로 주님께 같이 있으라, 붙어 있으라고 권했다고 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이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아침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